안녕하세요, 네이슨입니다. 오늘은 사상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부산이죠. 여기서 남해 쪽으로 지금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무기력증 그런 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떠나려면 좀 준비도 필요하고 귀찮은 일도 많이 해야 해서 이상하게 못 갔어요. 그래서 부산에서 몇 번 낚시를 하고, 그 외에는 제가 좀 이렇게 나가서 하는 여행을 한 번도 못했어요, 요즘. 그래서 자꾸 몸에도 지금 살이 많이 붙고 해서 조금 지금 입안에도 지금 염증이 생기고 여러 가지로 컨디션도 안 좋지만, 그래도 이거를 이제 이번 여행을 반전의 기회로 삼으려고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laughs> 목적지는 남해 쪽인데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또 그 도착하면은 영상 하나 찍을 생각이기 때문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갈 곳은 제가 작년부터 준비를 해 왔던 곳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여름 되기 전에, 이제 가을 되기 전에 꼭 한번 가봐야 되겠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번 여름은 이 여행을 끝으로 좀 다른 일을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여행이 올 여름 마지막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좀 기대를 해 주십시오. 네이슨 남해 여행 어딘지는 모릅니다. 아직까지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고현이라는 거제에서 제일 큰 터미널입니다. 버스 터미널. 역시 사실은 오늘 제가 갈 곳이 여차항이라는 곳입니다. 또 이번에 이제 섬에 들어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일단 여차항으로 가야 되는데 역시 외지다 보니까 없어요. 지금 버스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옆쪽 이제 좀 더 큰 항구로 가서 거기서 택시 타고 들어가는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처음부터 항상 이렇죠 뭐. 약간 흥미진진하네요. 그래도 자주 이런 일이 있어서 별로 당황스럽지는 않습니다. 일단 거기가 어디냐면 저기 보면 홍포 있죠, 홍포. 아까 저기 보면 홍포 있죠, 홍포. 홍포로 가서 이제 거기서 여차로 가는 방법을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홍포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은 한참 기다려야 됩니다. <laughs> 처음부터 흥미진진하네요. 지금 버스가 한 5분 남았습니다. 일단 버스를 타야, 일단 근처로 가야 조금 안정이 되니까, 일단 무슨 방법을 동원해서라든지 일단 그 근처로 일단 가겠습니다. 가서 다시 거기서 물어보고 버스를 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 터미널에서 기다리다가 여기 보니까 이제 일반 버스 타는 정류장에서 홍포 가는 이 쪽빛 바다버스라고 관광지 운행하는 버스입니다. 하마터면 또 이거 놓칠 뻔했습니다. 저기 버스 터미널에 있다가 여기 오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버스 터미널 타지 마시고 여기 쪽빛 바다버스는 일반 버스 터미널에서 타시면 됩니다. 저기는 버스 터미널이고요. 시외버스 터미널이고, 이쪽은 그냥 일반 버스 타는 정류장입니다. 정류장.
현재 여기는 버스를 타고 와서 다포라는 곳에 내렸습니다. 근데 문제가 여기서 지금 택시가 안 잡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닌데, 야, 그래서 일단 저쪽에 지금 저 마을 쪽으로 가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좀 여쭤봐야 되겠어요. 경치 좋습니다. 택시로 4분 거리인데 산이 있어 가지고 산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정말 힘듭니다. 까마득하네요. 고개 넘었습니다. 역시 이렇게 마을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안심되네요. 힘이 납니다. 지금 저 밑에 여차가 보입니다. 휴가 기간인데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와, 여기가 외지긴 외지는가 봐요. 와, 점점 더 마음에 듭니다. 마을 입구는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해수욕 하는 사람도 좀 있네요. 저쪽에서 배 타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내려가서 조금 상황을 봐야 되겠어요. 엄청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선장님이 부시리가 다 빠져서 이제 다 나갔대요. 아예 없대요. 매일 이제 운항하시는 선장님이라서 틀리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도 한번 가보느냐 지금 고민입니다. 와, 7월달은 또 이러다고 해서 8월달에 왔더니, 지금 멘붕 왔습니다. 어디서 야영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